아, 고생 많으시죠?
<laughs> 네.
<laughs> 제가 지금 논현동 저희가 1호 주차장이다 보니까 2호 주차장 피해 입으신 분들 인터뷰를 하고 있는데 정확히 어떻게 피해를 입으신 거예요?
네네.
그거죠. 사실 저희가 이제 그 계약은 어쨌든 웰파킹이랑 했고, 웰파킹 할 때 사실 뭐 강남구청 그 소유의 뭐 웰파킹이 기부 체납을 해서 어쨌든 자기네 운영권을 가지고 있다.
네네. 네. 네네.
그리고 뭐 그거에 대해서 이제 뭐 계속 그 전에 십몇 년 정도는 계속 운영을 했던 스튜디오가 있었어가지고 뭐 전혀 뭐 강남구청 땅이니 오히려 괜찮구나,
네네.
네네네.
오히려 더 믿음직한 느낌으로 해서 강남구청에 그냥 운영권은 웰파킹이니까 웰파킹 계약을 한 게 맞아서
음,
네.
네.
그렇게 해서 계약을 하게 됐고, 그리고 그게 뭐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이게 20년이라는 기간이 있었던 거고, 그 20년이라는 기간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혀 그게 없었으니까 사실 저희가 뭐 등기부를 띄워봐도 어쨌든 강남구청에 그거 소속 소유 땅이고 그거에 대해 건물을 지은 건 웰파킹이어서 웰파킹이 뭐 그때 당시는 그들을 얘기하기로는 이제 자기네 운영권을 가지고 있고 계속하는 것처럼 얘기를 했으니
네. 음, 네네네.
네.
네네네.
20년이고 30년이고 뭔가 하니 저희는 이제 기부 체납 받아 그 어쨌든 운영권을 그 건물을 지어준 운영권을 가진 개념으로 생각을 했고
네네.
네.
네, 그렇죠.
20년씩 한정으로라고는 사실 생각을 거의 못했죠. 생각을 못한 상태에서
음, 네.
네.
어느 날 갑자기 그리고 나서도 한 3, 4년 정도 저희는 이제 스튜디오 운영을 한 거고, 스튜디오 운영을 한 후에 이제 어느 날 갑자기 그냥 강남구청한테 띡 그게 온 거고, 그랬을
네.
음,
때도 근데 사실 어떻게 웰파킹 입장에서는 아 이거는 연장이 될 거니 기다려라 달라라고 얘기를 했고, 네, 네,
아, 그런 식으로요. 그럼 처음에는 계약을 하신 시점이 언제세요? 그것도 전대계약서 아니죠? 그냥 임대계약서.
그냥 임대계약서예요.
그러니까요.
2016년이네요.
아, 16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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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6년. 네.
그러면 들어오신 지가 좀 되셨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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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제일 오래되셨네요. 네. 저희가 이제 19년도에 들어왔거든요.
아, 네, 네. 2016년.
아, 그렇구나. 근데 이때 당시도
네.
2016년 말이 11월, 12월이니까.
아, 그러면 2017년
했다고
네.
치고, 그럼 그때 당시 그 기존에 있던 스튜디오가 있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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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자리에.
그게 한 십몇 년을 하고 있었겠죠.
네, 네.
네.
저희도 이제 그랬었으니까.
네.
그래서 그 상태에서 스튜디오를 인수받으신 거구나.
그러니까 뭐 그걸 스튜디오가 그때 아마 나갔었을 거예요.
아,
나갔어요. 네.
그랬는데 거기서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었던 걸 알았고, 이제 그때 이제 공실이 바로 되자마자
아, 네네.
음,
저희가 여기 주차장 같이 붙어 있고, 그래서 뭐 여기에 주차장이 어떻게 이렇게 있지라고 했을 때 이제 좋으니까
네네네네.
그렇죠.
네.
아무래도 그 상태에서 했는데, 그러면은 그때 계약서를 한 게 부동산을 통해서 계약.
네, 네, 그냥 뭐 법인 같은 부동산 법인을 통해서.
아, 음,
그러면 그거를 다 알고 있었고, 그러면 그 부동산에서는 딱히 얘기해 주는 건 없었죠.
그러니까 사실 부동산에서는 그거죠. 그러니까 부동산에서 정확하게 뭐 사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맞다라고는 하는데 부동산에서도 그냥 강남구청 땅이고 얘네가 운영권을 가지고 있다.
네네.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부동산도 따로 뭐 들은 게 없으니까 그 예를 들면 강남구청과 걔네 뭐 계약서가 정확히 어떻게 존재하는지는 모르겠는데
네네. 네네네.
그렇죠.
뭐 그런 걸 저한테 보여주진 않았으니 그냥 뭐 등기부등본상 강남구청 땅이고 그 운영권은 웰파킹이 가지고 있다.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계속 몇십 년 동안 그 운영을 해왔다. 십몇 년 이상은.
음, 네네.
그러니까 뭐 저희 입장에서 뭐 당연히 뭐 그리고 그쪽에서도 뭐 사실 계약 종료되기 강남구청에서 그 연락이 왔을 때도 이거 협의 중이다. 운영권을 더 그거 하려고
네.
네네.
그렇게 얘기했으니 저희는 당연히 그런 줄 알았는데
네네.
네네.
나중에 점점 이게 그 시간이 다가올수록 이거 뭔가 이상한데 그래서 명도소송을 한다라고 강남구청에서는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나오게 된 거죠, 뭐 사실.
네네. 네네. 나오게 되죠. 그럼 보증금도 지금 못 받고 나오셨죠?
그렇죠. 근데 이제 웰파킹에서는 보증금을 안 주는 상태고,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아 그래 뭐 나오는 거 어떻게 수술 투자할 수 없지 이사 간다고 생각하자
음,
네네.
라고 했는데 이제 어쨌든 간 저희도 보증금을 받아서 나와서 다른 데로 가야 되는 건데 준다 준다 그러면서 이제 안 주는 상태인 거고.
그러니까요. 네, 그 웰파킹이 거짓말을 한 게 저한테도 걱정하지 마, 줄 거야. 걱정하지 마, 줄 거야를 몇 개월을 그러더니 나중에는 아예 뭐 돈이 없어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제.
네,
그러니까
네, 그래갖고 뭐 그리고 미안해하지도 않아요, 이제는. <laughs> 미안해하지도 않더라고요. 그 얼마 전에 제가 아는 그 중간에 소개시켜준 친구가 만나고 왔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 미안해하지도 않던데요, 이제는. 그냥 돈이 없어. 뭐 어쩌라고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갖고 남의 돈을 이렇게 너무 쉽게 착취해서 너무 편하게.
이게 보증금이라는 돈은 제일 안전한 돈이라고 생각하는.
그러니까요. 저도 당연히 이제 강남구청을 나중에 알았고, 그 다음에 이제 보증금은, 아, 보증금만 받을 수 있겠구나. 그래서 혹시라도 제가 패소를 한다 그러면, 아, 이사를 가려면 이제 보증금 자체가 필요하니까, 그게 뭐 1, 2억 아니고, 그래갖고 그거를 해서 이사는 갈 수 있겠구나 했는데, 이게 보증금도 안 주니까 이사를 갈 수가 없어요.
네. 그
예, 제가 체육관이 또 이렇게 뭐, 예, 사이즈가 조그만 게 아니다 보니까, 저도 이제 대출금도 다 못 갚고 이제 코로나 견디고 뭐 하고 경기도 별로 안 좋은 상태에서 버티고 있었는데, 이렇게 좀 사건이 일어나니까 상당히 좀 힘들긴 하더라고요.
작은 사이즈가.
근데 이제 힘들긴 해도 제가 원래 좀 약간 스타일이 약간 또 긍정 마인드를 갖고 있어서 이렇게 막 우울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이제 피해가 저뿐만 아니라 저 1, 2호 주차장, 그리고 사실 1, 2호 주차장이 끝났지만 3호, 4호 이 주차장도 쭉 남아 있어요.
네.
근데 여기들도 지금 몇 년 안 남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분명히 사건이 터질 겁니다. 근데 이제 저희는 아무래도 이제 강남구청의 그런 행동들과 그다음에 웰파킹의 이런 그 굉장히 사기친 것들을 좀 이렇게 좀 좀 사람들한테 알리고, 기부채납이라는 거를 보통 일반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 그리고 저희도 처음 들어봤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부동산이나 뭐 이게 부동산에서도 이렇게 얘기를 해도 사실 부동산 그 구청이나 이 임대업자들은 가르쳐 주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냥 사람들은 그냥 강남구청이고 임대를 받았으니까 이 사람들이 관리 권한을 갖고 있으니 그러면 잘 됐네. 또 오랫동안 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만 믿고 오잖아요. 부동산에서도 이 사람들한테 물어본다고 해도 이 사람들의 이 협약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걸 누설하지는 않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구청에서는 얘기를 해줘야 되는 게 원칙 맞아요. 안 그러면 누가 이거를.
그리고 구청에서 예를 들면 그 계약이 얼마 안 남았으면 미리 얘기를 해줬어. 1년 전이든 6개월 전에 미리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뭐 갑자기 뭐 사실
네네네. 네, 그런 것도 없고 미리 지어준 것도 아니고 들어올 때 이게 기부채납 건물입니다.
네, 네.
기간은 설정되어 있는 건물이에요. 이것만.
그렇죠. 정확하게 얘기해줘.
예, 그리고 자기들이 이거를 받는다고 하면 계약서 자체를 매뉴얼상 이렇게 만들어서 이 계약서로만 임차인한테 쓰면 아무 문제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렇게까지 방조하면서.
저도 사실 강남구청이 제일 웰파는 사기꾼인 거고 어떻게 보면 돈을 떼어먹은 그 어떻게 범법자들 집단의 개념인 거고 강남구청 같은 경우도 사실은 뭔가 방관한 느낌이 엄청나게 있긴 한 거죠.
네. 아유, 그럼요. 강남구청은 그래서 제가 처음에는 그냥 아우 그냥 너무 막 그래서 그냥 좋게 좋게 했는데 자기들이 잘못한 것들을 인정 안 하고 그냥 그렇게 나오니까 저도 어쩔 수 없이 좀 대응을 하고, 왜냐면 다른 분들은 좀 규모가 작다 보니까 또 힘들다 보니까 이게 구청이랑 싸운다는 게 쉽진 않잖아요. 그리고 이 변호사비도 그렇고 이게 만만치 않은 비용들이 나가면서 싸우고 있는데, 그러니까는 많은 분들이 그냥 이렇게 아우 그냥 아우 뭐 이렇게 나가잖아요. 솔직히 억울해도. 근데 저희는 이제 여기서 못 버티면 좀 저희도 말이 안 되고, 저희가 또
보증금이 너무
보증금뿐만 아니라 임대료부터 걔네들이 짜고 친 것도 잘못한 것도 있고, 처음에 하여튼 구청에서 잘못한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한테만 막 이렇게 해서 뭐 아니 알 수 있는 방법이 하나도 없었는데 뭘 그런 말을 한다는 게 너무 웃겼어요, 저는. 아, 모르고 있었어요? 아니 누군가 얘기를 안 해줬는데 어떻게 알아요? 자기들 계약서를.
그러니까 뭐 이게 오히려 뭐 무슨 개인의 땅이었다.
네.
예를 들면 뭔가 그냥 그 등기부등본상의 개인의 땅이었다. 아니면 뭔가 어떤 법인의 땅이었다. 그러면 사실 거기에 뭐 근저당이라도 해놓던지 아니 뭔가 그런 식의 방법을 좀 찾았을 텐데 전대차여도 예를 들어.
네네네.
네.
근데 이거는 뭐 강남구청이라고 하니까 사실은 우리 뭐 정부라고 생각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나라 거라고 생각.
지자체라고 생각하니까 가장 믿을 수 있는 그런 거였는데 오늘 그게 가장 독이 되어 돌아온 케이스라서 사실
그죠?
그러니까 그게 진짜 황당했어요. 당연히 강남구청이었으면 저는 이제 처음부터 이제 이 웰파킹 조정 이 사람 건지 알고 들어왔지만, 그리고 그 뒤에 이후 주차장도 사실은 이 사람 거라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했는데 그게 이제 관리 감독만 하던 거였어요. 그리고 5층, 6층, 그다음 저희 이렇게만 이제 관리 운영권이 있었던 거고. 근데 이 조재용, 이 웰파킹 조재용은 이 보증금 자체를 이제 모든 저뿐만 아니라 이웃 주차장 지금 사장님뿐만 아니라 다 보증금도 그냥 안 돌려주고 자기가 그냥 완전히
그 전세 사기 같은 거죠. 네, 전세 사기 같은 거죠.
전세 사기 플러스 임대료부터 하고 이거를 더 하여튼 몇 가지를 더 하여튼 나쁜 짓을 했죠. 하고 아무튼 그 사람은 그 사람을 제가 형사고소를 했지만 아무튼 그것도 진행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혼자 싸우고 하니까 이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뭐 힘드신데 오늘 인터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아무튼 고생하시고 다음에 또 그 무슨 일이 있거나 하면 저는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